안녕하세요.
해오름 성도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가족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육아휴직을 마치고 병원에 복귀해서 워킹맘으로 아주 바쁘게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성호는 지금 7살이 됐고요. 말도 많아지고 아주 활동적인 성호로 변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2학년이 되어서 여름방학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며 해오름에서의 가장 그리운 일은? 그리고 코로나 풀리면 해오름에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요?
저는 당연히 해오름 FC죠. 이번에 해오름 꿈꾸라 아레나 풋살장도 준비되어 풋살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 기쁘게 설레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신나고 즐겁게 뛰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저는 성경학교가 가장 그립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꼭 성경학교에 가고 싶습니다. 코로나 속 가족만의 휴식 방법은 무엇인가요?
저희 집의 휴식 방법은 그냥 집콕입니다. 저희 집은 원래 활동적인 것보다는 집에서 쉬는 거를 원체 좋아했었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정정당당하게 집에서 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집에서 뒹굴뒹굴 하는 거를 저희 가족은 모두 좋아합니다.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여가활동이나 여름 집에서 즐겨 먹을 수 있는 음식 추천 부탁드려요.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여가활동은 가족 게임 중에 마피아와 수건 돌리기를 우리 가족은 좋아합니다.
여름에는 냉장고에 넣어둔 시원한 수박이나 얼음이 동동 띄어진 냉모밀이나 냉면을
추천해드립니다.
교우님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좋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으로 매일의 삶과 빠른 세월의 시간을 지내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없을 때나 코로나를 지내고 있는 이 모든 순간순간 시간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이겨내시는 해오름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